오늘 결혼식은 가족들만 참여한 조촐한 결혼식입니다. 모두 가족분들이시라 더욱 따뜻한 것 같습니다. 혼주 대표로서 참석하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축사. 아들에게. 오늘은 아들에게는 독립기념일이지만 부모는 해방기념일이다. 결혼하여 이런 기쁨을 주니 고맙구나. 어릴 적 목도 못 가누더니 어느새 독립군이 되었다니 감회가 남다르다. 이제부터 독립군 대장이 되어 가족을 지켜야 한다. 아들아, 직접 안락한 보금자리를 만들고 행복한 꿈을 꾸며 에덴 동산으로 갖고 나가길 바란다. 아들은 앞으로 이렇게 하기 바란다. 첫째, 완전한 독립을 하거라. 몸과 마음은 물론 재정적으로도 독립하거라. 둘째, 처가에 잘 하거라. 아내가 행복해야 결혼생활이 편하단다. 셋째, 주는 것을 즐거움으로 하거라. 주고 바라면 섭섭해지기 마련이다. 새아기에게도 부탁한다. 첫째,부모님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다투면서 신경 쓰는 것 부모들은 바라지 않는다. 둘째, 다른 것은 당연하나 틀리는 것은 아니니 당황하지 마라. 사람이 바뀌면 모두 달라진다. 셋째, 친정에 소홀하지 마라. 시집 보낸 것 백 번 후회하고 서운해 하신다. 아들과 새아기 모두에게 부탁한다. 첫째, 서로 귀인으로 대접하거라. 인생의 터닝 포인트에 만난 둘이 서로에게 귀인이다. 귀인은 돈이나 권력이 있어도 함부로 만날 수가 없다. 인연과 정성이 있어야 만나는 것이다. 언제나 필요할 때마다 수호천사가 되어줄 귀인을 잘 맞이하거라. 둘째, 백년 친구로 살아가거라. 수명 백 세 시대라지만 앞으로는 결혼생활 백 년 시대가 될 것이다. 뜨거운 열정으로만 백 년을 살지는 못하지만 친구의 의리로 함께 할 수는 있다. 영원한 벗으로 보약 같은 존재로 살아가기를 바란다. 셋째, 이제부터 둘만 무인도에 착륙한 것이다.
둘의 지혜와 협력 그리고 사랑과 헌신으로 함께 살아남을 용기와 실천만이 필요할 뿐이다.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간섭받을 것도 눈치 볼 것도 없다. 마음껏 날개를 펴고 이상을 실현하거라. 이상 당부사항은 인생을 살면서 시험에 들 때마다 나오는 문제이니 잘 외워두도록 하거라. 환영한다, 새아기. 축하한다, 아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 아들 현주 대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축사에 가름합니다.